비가 오거나 말거나 잘잘잘 작품 발표회 겸 송년회를 정옥란 선생님 별장에서 합니다. 전원 출석하셨네요.
저희 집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네, 환영. 감사합니다. 네, 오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잘 놀고 잘 찍자. 잘잘잘.
먹는 게 우선인 잘잘잘입니다. 각자 준비해온 음식으로 세팅하기 바쁩니다. 한상 떡 벌어지게 잘 차렸네요. 영상 제작을 이렇게 떡 벌어지게 잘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통닭 바비큐와 칠절판을 만드느라 고생하신 정옥란 선생님 작품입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음, 맛있군. 절로 손이 가네요. 수다 삼매경에 빠졌네요. 잔이 비었네요. 아니, 얼마나 맛있길래 나도 먹어봐야지. 수다 삼매경에 빠진 잘잘잘입니다. 자, 이제 그만 작품 먼저 보고 차 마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집에 빔 프로젝트도 있네요. 넓은 거실에 대형 티비도 있고. 에? 근데 이게 뭔 일이래? 빔 프로젝트와 대형 티비는 기계치라 무용지물이 되어 사랑방 버전으로 작품 감상을 합니다.
오빠 요즘 기타는 계속해?
그러게 말이야. 잘 안 되네. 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래.
오빠는 뭐 하나를 하면은 좀 꾸준하게 해봐.
그러네. 아이고, 내가 딸한테 그런 소리를 다 듣고.
우리 아버지는 전차운전을 하셨다. 노래를 부르는 것과 기타 치는 것을 즐기셨던 아버지는 회사 노래자랑 대회와 가로수를 누비며라는 방송 프로그램까지 나가셔서 일 등을 하시곤 했다.
가족 모두 모여서 재밌게 놀자. 일 박으로. 그래, 그때 보자.
안녕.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Perhaps love is like a resting place, a shelter from the storm. It exists to give you comfort, it is there to keep you warm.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영상들을 편집하고 계신가요?
오늘의 대상 하나, 둘, 셋! 이것으로 영상일기 잘잘잘 마무리합니다. 덕분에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내년에도 잘잘잘 잘해보자구요.